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이자 어린이날인데요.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도내 사찰에서는 세상의 평안과 마음의 자비를 기원하는 법요식이 열렸습니다. 또 어린이날을 맞아 다양한 체험 행사가 마련돼 아이들 얼굴에 행복한 웃음꽃이 가득 피었습니다. 송원희 기자가 휴일 표정을 전해드립니다.
중생들의 고통을 구제하는 웅장한 범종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열린 법요식. 아기 부처에게 맑은 물을 부으며 어리석음과 마음에 묵은 때를 씻어냅니다. 온 세상이 평안하고 사람들 마음에 자비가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함께 반야심경을 읊습니다. 사회적 혼란과 경제적 어려움이 극심한 지금 부처님의 가르침을 새기자는 호소가 이어집니다.
사회적 혼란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연민과 자비의 마음으로 갈등과 대립, 혼란과 불안을 넘어 화합과 연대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부처님 앞에 절을 올리며 저마다 마음에 품은 작은 소원을 빕니다.
가족들의 행복하고 건강을 우선으로 빌었고 원하는 회사에 취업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어둠을 밝히는 연등을 다는 손길에는 오늘보다 나은 내일에 대한 희망이 묻어납니다.
나라가 잘 됐으면 감사합니다. 우리 사업하는 것도 잘 되게 해주십시오.
미꾸라지를 잡는 소꿉놀이에 빠진 아이들. 손으로 잡은 것 같지만 금세 소나귀에서 미끄러지듯 빠져나갑니다. 한 컵 가득 미꾸라지를 잡은 아이들 얼굴에는 웃음꽃이 퍼집니다.
이야, 다리야 떨어지지 마라.
고사리 손으로 엄마와 함께 원숭이 장난감도 만들고 얼굴에 예쁜 강아지 스티커도 붙입니다. 커다란 솜사탕을 한 입 가득 베어물면 세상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기분이 날아오릅니다.
뿅망치 만들고 제주 체육대회 했어요. 막상 하니까 재밌었어요.
엄마 아빠랑 친구들이랑 노는 것만큼 아이들에게 신나는 일은 없습니다.
학원도 쉬고 게임만 하고 친구랑 놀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아요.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 행복을 찾아주기 위해 제정된 어린이날. 마음껏 뛰어놀고 웃을 수 있는 날들이 매일같이 이어지기를 아이들은 바랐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원일입니다.
이십사 절기 가운데 여름이 시작됨을 알리는 입하인 오늘, 제주는 곳에 따라 가끔씩 비가 내리다 대부분 그쳤고 내일은 늦은 새벽부터 오후까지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산간도로에는 낮은 구름의 영향으로 가시거리 오백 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 안전에 주의해야 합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사 도에서 십오 도, 낮 최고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제주도 앞바다와 남해 서부 먼바다에는 물결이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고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재활용품을 모아오면 종량제 봉투로 교환해주는 회수 보상 제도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참여 시민들이 늘고 있는데 앞으로는 종량제 봉투가 아닌 교통카드 포인트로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장우리 기자입니다.
생활 폐기물을 버릴 수 있는 제주시의 한 재활용 도움센터. 입구에 있는 전자저울에 재활용품을 올려놓자 무게가 자동으로 측정되고 버튼만 누르면 무게만큼 돈이 교통카드에 쌓입니다. 투명 페트병이나 종이팩, 고철 등을 종량제 봉투로 교환해주는 재활용 가능 자원 회수 보상제가 최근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교통카드 포인트 적립으로까지 확장된 겁니다.
계량이 완료되었습니다. 반환 결과를 확인해 주세요.
이 같은 자원순환 전자저울이 앞으로는 제주시 내 모든 재활용 도움센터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행된 재활용품 회수보상제. 클린하우스와 달리 도움센터에서는 시간과 요일 제약 없이 쓰레기를 편리하게 버릴 수 있는 데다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시민들의 만족감이 큽니다.
회사가 근처라서요. 매일매일 오는데요. 그 쓰레기가 많이 나와서 종량제 봉투하고 교환해서 쓰니까요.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십삼만 천여 명이었던 회수보상제 참여 인원은 지난해 삼십구만 팔천여 명으로 삼 년 동안 이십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기존 종량제 봉투 보상 방식뿐만 아니고 그 교통카드 충전 방식이 현금성 보상 체제를 구축함으로써 소량의 재활용품을 가져오시는 분들한테도 현금으로 보상을 하고.
제주시는 올해 십사억 삼천만 원의 예산을 추가로 투입해 교통카드 포인트 보상 정책을 본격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장우리입니다.
한국공항공사는 탑승 수속 혼잡을 줄이고 승객들의 편의를 위해 전국 열네 개 공항에 생체정보 수속 시스템을 도입했는데요. 이용자들의 호응에 반해 시설 확충과 등록 지원이 뒤따라주지 않으면서 승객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제주공항 삼 층 국내선 출발 대합실. 손바닥 정맥과 지문 등 생체 정보로 신분을 확인하는 전용 게이트 앞에 줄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공항 보안 요원이 직접 신분증을 확인하는 일반 게이트의 줄이 오히려 더 짧습니다.
아, 처음에는 빨리 들어갔는데 점점 사람이 늘어가면서 이제 기다리는 시간이 비슷해져서 크게 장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한국공항공사는 공항 이용객의 탑승 수속 혼잡을 완화하고 탑승 절차의 편의를 돕기 위해 전국 열네 개 공항 국내선에 생체 인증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생체정보 인증 신분 확인 탑승 서비스는 지난 이천십팔 년 처음 시작됐는데요. 현재 제주공항을 출발하는 국내선 승객 세 명 중 한 명은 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제주공항의 생체 인증 시스템 이용률은 지난 이천십팔 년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올해 일 분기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 크게 늘었습니다. 하지만 시설 확충이 이뤄지지 않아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서 생체 인증 등록자 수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후 점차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걸 알고는 있지만 그 대기 줄이 길지 않아서 그냥 별 불편함을 못 느껴서 그냥 저희는 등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만 칠 세 이상 십사 세 미만은 공항에 설치된 유인 등록대에서만 생체 정보를 등록할 수 있는데 운영 시간이 한 시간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 승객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운영 시간이 아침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사십 분만 딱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아예 등록도 못하고 헛걸음질을 했습니다. 공항공사에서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는 거랑 뭐 완전히 상반되게 또 운영도 되고 있는 거고.
한국공항공사 제주공항 관계자는 생체 인증 시스템 관련 시설 확충 계획은 없으며 유인 등록대의 경우 생체 정보 등록자 수가 적어 유동적으로 운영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공항 승객들의 편의를 위해 추진한 생체 인증 시스템이 이용객들의 호응을 얻었지만 후속 정책이 뒷받침되지 않으면서 도입 취지가 무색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도입을 위한 주민투표 실시 여부가 유월 삼일 대선 이후 결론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제주도가 관련 용역을 추가로 실시합니다. 제주도는 제주형 기초자치단체의 행정조직 모델을 마련하기 위해 현재 제주도 조직 운영 전반을 진단하는 연구 용역을 실시하기로 하고 이달 초 착수보고회를 연 뒤 시월 말까지 부서 간 기능 재조정과 적정 인력 산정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또 행정시와 함께 제도 개선 과제와 제주형 사무 배분 등 백십구 개 과제를 세분화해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출범을 위한 매뉴얼을 마련합니다. 제주에서 보기 드문 갈색 얼간이 새가 발견됐습니다. 다큐 제주 오승목 감독에 따르면 오늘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쯤 제주시 구좌읍 행원리 앞바다에서 먹이를 찾아 비행하는 갈색 얼간이 새가 관측됐습니다. 멸종 위기종인 갈색 얼간이 새는 북인도양과 태평양 동부 등 주로 열대와 아열대 지역에 서식하는 희귀조로 길을 잃어 제주에서 발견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다큐 제주팀은 지난해 십일월 십오일에도 행원리 앞바다에서 갈색 얼간이 새를 촬영한 적이 있습니다. 휴일 새벽 제주시내 단독주택에서 불이 나 한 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제주도 소방안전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쯤 제주시 연동에 있는 이 층짜리 단독주택에서 불이 나 일 층 주택 내부를 태우고 이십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일 층에 살던 칠십 대 주민 한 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